오늘 20만원을 현질을 해놨어요. 여포를 한번 맞춰보려고 이제 여포 재료만 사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20만원 현질을 해놨고 이제 캐시를 판매를 해야 되는데 봅시다. 영호의 영혼석 같은 거 시세 얼마인지 보자. 그 영호의 영혼석 시세 다음에 볼까요? 539만원. 아, 이게 보니까 시세를 잡아놓네. 누가 잡아놓는 것 같아. 지금 한 명 한 명들이 메모를 크게 가지고 있는데 몇 명들이 잡아놓는 것 같네, 시세를. 근데 이거는 장사할 줄 아는 거지 이제 어떻게 보면 또. 말구님 억지가 하시면 안 됩니다. 왜 싸게 팔아 하나요? 파는 사람 마음입니다만. 아, 그렇죠. 잘하는 거죠, 장사.
그래도 어제보단 좀 눈치 보여서 조금 가격을 내린 것 같아 시세 조정하는 건가?
근데 존나 웃긴 거는 이 서버는 캐시 비율도 존나 쌉니다. 난 이것도 이해가 안 돼. 캐시를 좀 팔아야 되는데 이제. 자, 한번 캐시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거리 입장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통팔달 너무 비쌉니다. 지금 이 단군 서버에서 150인가 그러거든요. 200인가? 그래서 저는 발품 팔아서 캐시 팝니다! 이러고 다닐게요. 저는요 좀 반기를 들도록 할게요. 단군 서버가 탱값은 비싼데 캐시 비율이 존나 싸요. 이건 너무 거린 입장에서 좆같습니다. 플레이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지금 단군서 캐시 비율이 1대 2.5거든요. 저는 1대 3.0에 팔겠습니다. 아니다. 1대 2.8에 팔겠습니다. 고인물들 이렇게 지금 이득 보는 거 너무 안 입꼽습니다. 누가 사냐고요? 몰라요. 다 필요 없습니다. 고인물들 이득 보는 거 존나 안 입꼽습니다. 좀 초보 입장에서 캐시 팝니다. 1대 2.8. 이게 맞아 시세는. 구걸 한번 해볼까? 사통 달라고? 네, 혹시 사통 팔달 하나 남나요? 하나만 주실래요? <laughs> 갸스끼네요. 그걸 바로 걸어. 거린이가 벼슬이냐고요? 예, 거린이가 벼슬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 시골 서버에 누가 유입으로 들어옵니까? 거린이가 들어오는 것 자체가 환영해야 하고 벼슬입니다. 아시겠어요? 아, 캐시비랑 2.6에 한번 팔아볼까? 2.6? 2.6 팜. 아, 사통 하나 사볼까? 근데 여기 가성비 좋지 않나? 사통 하나 올리면 그래도 계속 몇 시간은 가잖아. 야, 사통 하나 살까요? 사통 하나 살까? <gasps> 이번 사통도 존나 비싸고 이게 어? 아니 근데 진짜 사통 한번 올리면 몇 시간 가니까는 245만원 그냥 할까? 그래, 그냥 사자. 가성비 있는 거네 뭐. 아, 가성비 있어. 캐시 20만원 어치 팝니다. 1대 2.6. 오케이, 좋아요. 자, 6억 현찰 받았습니다. 이 시골 서버의 장점을 알았습니다. 예, 긍정적인 마인드로. 사통을 한 번 올리면 가성비가 좆됩니다. 이거 전광판 마냥 계속 보여져. 지금 시골 서버 유저분들이 그냥 사통 뭐 올라왔나 하고 딱 이렇게 보는 거야. 나 여기 계속 있어. 아, 개꿀이네. 245만원으로 지금 개이득 보고 있습니다. 저 혹시 2차 식객 하나 더 살 수 있을까요? 아유, 그럼요. 봉돌 봉선은 안 필요하세요? 일단은 돈이 없어서 2차 식객부터 사려고요. 네, 한 개 대령하겠습니다. 3억 1200만원. 어?
오, 씨발, 빨리 결정 눌러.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오, 나간 거야 지금? 나 이거 이 자식이 사는데? 야, 이 시볼 새끼. 야, 너 있잖아. 내가 거상에 짬바가 몇 년인데 내가 이걸로 지금 당황할 것 같아? 너 이거 고객센터에 문의하잖아? 너 정지야. 진짜야. 딱 기다려봐. 너 내가 거상 운영 정책 다 알고 있단 말이야. 어? 다시 들어와서 빨리 사, 임마. 이 새끼가 이거 장난을 치네. 빨리 와서 사. 정지당할래? 아니면 살래? 내가 정확히 8시 8분 줄게. 다시 들어와서 사든가. 아니면 정지당하든가. 8분 준다. 너 캐시질 진짜 존나 무서운 거 모르지? <laughs> 왔어. 히히, 릭트셔 어때? 아, 좋았어. 좋았어. 이제 쿨한 척하네. 자, 3억 1,500만원에 샀고요. 아, 캐시가 안 팔리네. 캐시가 안 팔려. 그러면은 지금 이 시간에 저기 한번 해봅시다. 여포 재료를 좀 이제 좀 사볼까? 내가 그냥 발품을 팔아서 작은 불의 속성석을 유기전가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아니면 그냥 유기전에 살까? 지금 내가 생각한 거는 뭐야, 그 전개 구슬조각 화 이런 것들 직접 캐고 있는 사람들 던전으로 가가지고 이제 귓말 걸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인데, 화영감임 쪽 가보라고? 그럴까? 그런데 가가지고 이제 발품 팔아서 내가 직접 사는 거지. 직거래 하는 거지. 지금 여포 재료를 내가 하려면은 몇 개가 필요하냐면 525개가 필요해. 이것만 도 17억이야. 300만 원이 내려갔네. 이거를 한 250만 원에만 사도 개이득이란 말이죠. 싸게 사고 싶단 말이지. 각성석 3개에다가 영웅의 영혼석 60개 3. 개당 1.7 팝니다. 1.55 안 될까요? 저 거린이라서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영혼석 얼마에 구매하시나요? 영웅 영혼석 현재 시세 550인 것 같아요. 500만원으로 한번 해볼까? 500만원 어떠세요? 몰라, 후려 쳐봐. 싸게 사야 돼. 최대한 싸게 사야 돼. 좆됐어 그냥. 존나 비싸 지금. 어? 시청자분인데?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막장님 죄송합니다. 저는 시청자분께 훈지를 받지 못합니다. 저 사람한테 사면 되잖아. 아, 그럴까? 500만원에 사겠습니다. 영웅 영혼석. 예. 지금 대박님께서 팔아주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2억 9천만원. 오케이. 자, 이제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 각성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각성하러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출전 준비를 맞추고 leveling하고 바로 이제 여포 합치면 되는데, 지금 저에게 남는 돈이 시중에 이제 34억 정도 있습니다. 34억으로 재료를 다 사서 할 수 있겠죠? 제발 그러기를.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오늘 드디어 우리 재료 애들 다 각성시킬 거고, 자, 일단은 먼저 오행기 먼저 각성할게요. 자, 하나 둘 짝 짝. 자, 한우마.
아, 맞다. 아, 얘 2차 전직 안 했네? 좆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네샤부터 각성할게요. 좆됐네요. 예, 하누만은 LG 1차 장수네요. 이따 leveling하고 오겠습니다. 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유기자, 무투장 가서 일단 2차 전직 먼저 하러 가자. 경험치 없냐고요? 경험치 두루마리? 아, 그런가? 그냥 각성하고 올 걸 그랬나? 아, 그래. 그게 맞겠다. 그래, 야, 각성하자. 왜냐면 인도 애들 장수가 leveling이 좀 많이 돼야 보태좀 많이 받아요. 오케이, 전직 완료. 그럼 불량토끼 잡으면서 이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다음 퀘스트. 근데 계속 밀어볼게요. 일단 쭉쭉 해서 leveling 최대한 하자. 어, 뭐야? 아니? 땅바닥에 길조의 도격병 3개가 있네? 이걸 먹으면 퀘스트가 바로 깨지잖아? 아니, 이런 개이득이네? 아, 이게 단군 서버가 너무 유비가 없으니까 일부러 고인물들이 이렇게 내놨나봐. 예, 진짜 착하다. 형, 유튜브 방송 끝났지? 형이 시키는 대로 가격 좀 나가는 초보템 구해서 줬는데 시청자들 잘 속았겠지? 어그로도 충분히 끌었고. 나 게임 꺼도 돼? 어. <laughs> 아니야. 나 진짜 처음 본 사람이야, 진짜로. <laughs> 이 새끼. 갸스끼네요. 퀘스트 깨다 보니까 이 친구도 다 150 됐어요. 150 레벨. 이야, 많이 됐다. 이. 레벨 150에 여포 만드는 거는 좀 짜치지 않나요? 퀘스트 하나만 더 밀고 할까? 아니면 바로 할까? 내가 볼 때 시청자분들은 바로 하라고 하겠지? 귀찮으니까? 아, 그리고 루즈하니까, 그죠? 이걸 내가 질문한 내가 바보네. 넌 원래 짜쳐. 응, 진호구 병신 빡주 제일 반사 블랙홀 화이트홀 병신아. 자, 가자. 이제 한번 사보러 갑시다. 그러면은 일단은 작불속 525개부터 사자. 아, 근데 이거 너무 비싸가지고 큰일 났네. 신성옥 가가지고 한번 좀 구걸 한번 해볼까? 아까 구걸이라기보다 직거래 한번 해볼까? 직접 캐고 계시는 분들한테 안녕하세요! 혹시 작불속 파시나요? 이렇게. 자, 귓말 한번 해볼게요.
그것마저도.
네, 님, 혹시 그 작불속 전기구화 있나요? 직거래, 사려고 왔는데 아까 지금 사냥하시던 분이에요. 싸게 팔게요. 어? 아, 네. 개당 얼마에 주시나요? 지금 육전이 얼마죠? 자, 잠깐만요. 6이전. 아, 320. 아, 근데 매물이 별로 없어서 여기 밀려버리면 340 봐야 돼. 아니, 350 보는 게 맞아, 지금. 250 가져가십시오. 250. 아, 잠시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장사할 때 더 싸게 파시는 분, 이분보다 더 싸게 파시는 분이 계시면 그분께 더 싸겠습니다. 일단 이분은 250 일단 킵. 자, 이 마도학자님한테 일단은 그러면 한 230만 불러보겠습니다. 잠시 육전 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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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유기전은 다 선동 날조입니다. 광말구한테 작불사 팔지 마세요. 극혐이네. 안 되겠다. 거린이가 존나 외무선수 보여줄게. 하늘땅 저 사람 본캐 제보 받습니다. 거린이가 눈깔이 돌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공투합니다. 자, 지금부터 단군 서버 하늘땅 본캐 제보 받습니다. 저 새끼 본캐 속한 상당 올 공투입니다. 거린이로서 말씀드립니다. 공투하겠습니다. 어? 200!
오케이. 거래하시죠. 아, 청자인가? 님 혹시 거상방송 보시는 것 있나요? 구지영으로 와주세요. 구지영으로 제가 어떻게 가요? 이런 미친 도박인가? 아니, 씨발, 거기 2차 전직 하고 갈 수 있어. 150에 드릴게요. 나 전직도 못하고 있는데 무슨 개소리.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통 써가지고 지금부터 작불석 산다고 하고 그 다음에 귓말 오신 분한테만 살게요. 작불석 580개, 정구와 130개 팜. 얼마에 파시나요? 자, 귓말 오고 있습니다. 귓말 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통 이후로 귓말 오고 있습니다. 몇 개 사시는 건가요? 525개 작불속 250 판다고. 오케이. 아, 일단은 작불석 250 일단 살게요. 예. 일반 유저랑 거래하려고 했는데 이게 안 되네요. 아, 왜냐면은 이게 방송이라고 하니까는 이렇게 싸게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찐으로 그냥 할 거면 6기 전에 사야 되는데 6기 너무 비싸 인간적으로. 감사합니다. 아, 영웅의 영혼석에서 제일 싸게 판 사람한테 좀 더 한번 깎아봅시다. 말구님 고생하네요. 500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 그림이 아니긴 한데 내가 원했던 그림은 일단 빨리 만듭시다. 7억 5천.
존나.
영웅의 영혼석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이제 이거 이제 최종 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작하고 제작 됐습니다. 이제 합치면 됩니다. 전설 장수 나옵니다. 이제. 자, 이제 합쳐봅시다. 자, 드디어 이제 여포! 이제 한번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셋! 예! 338개! 샤라라 만들어요. 자, 만들었습니다. 자, 드디어 말구트리 선여포 나왔습니다. 오림이죠. 당연히 오림일 거고요. 무쌍 찍고요. 무쌍 특성을 찍어야 탱킹력이 올라갑니다. 어디 가서 사냥하지? 사냥터 추천받습니다, 여러분. 고탕령 가야 된다고요? 아니, 거린이가 소탕령이 어디 있습니까? 군영에서 판다고? 소탕령? 아, 맞다. 소탕령 군영에서 파네? 아니, 고탕령을 돌아요? 여포가? 해보라고? 아니
한 장 날렸네 시옥기야.
존나 웃기네, 채팅? 아니, 고탕령 존나 가래. 그래서 왔어. 왔는데 와서 내가 이제 물어봤어. 님들 고탕령 레벨 1짜 여포 돼요? 하니까 해봐 해봐. 그러니까 지들도 안 해본 거야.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본인 캐릭터 아니라고? 해보고 좀 알려줘요. 아니, 도약 스킬이 마나가 500인데 얘가 지력이 500이 안 돼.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그 광탄 치유사로, 아우 진짜 돌겠네 진짜. 노약한 혼돈 이거를 한 부대를 잡고 그 다음에 지력을 찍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아우 지랄. 야, 현무야. 아, 야, 현무야 해줘라.
리기훈 와 대단하다. 어린이들이 이런 실수할까봐 먼저 해주는 거봐. 방송 천재.
상남자. 이걸 나가네?
당연하죠.
크크크크.
아니야, 괜찮아. 어차피 여기서 이거 잡아가지고 여포 leveling만 하면 돼. 여포 쳐. 짜포가 더 강하다고요? 아니요. 왜 제 여포에 대해서 왜 그 결론을 도출하시죠? 제 여포는 무적입니다. 가라! 여포! <laughs> 아니 잠깐만. 여포야. 아이, 개새끼야.
말구야, 현금 30만원짜리 성능 왜 저래?
쌀구야, 이거 초보자한테 추천 가능하냐?
거상을 접으실 분들은 추천합니다.